이제 선거인 명부 작성은 관할 지자체장이 주민등록 전산망을 통해서 어, 투표 자격이 있는 분들을 이제 선거인 명부로 작성해서 열람케 하고 그리고 나서 확정을 합니다. 이제 일반 국민들께서 내가 투표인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또 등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직접 확인해서 이의 신청도 할 수 있고, 대부분 이제 그런 절차를 통해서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선관위에 공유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있어서 투표 유권자의 확정 문제는 지자체장이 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사전투표 석장당 조작투표가 한 장씩 들어갔다라고 하시는데, 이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이유는 사전투표 숫자와 본투표 숫자 이것이 정확하게 다 계산이 돼서 어, 나중에 총 투표수로 어, 이제 확정이 되는데요. 이 과정을 각 후보자 측에 각 정당의 참관인들이 다 배석을 해서 확인을 하고 이걸 각 후보자 어, 이 측에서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성동구 정원오 후보의 득표수 그리고 어, 이 타당 후보의 득표수, 이 숫자를 개표하기 전에 다 확인합니다. 확인을 해서 이 숫자가 맞는지 틀린지 다 체크를 하고 이제 개표가 진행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사전투표를 이렇게 했는데 중간에 투표지 들어갔다고 하면 투표자 수 총수가 십만 명이다. 그런데 투표 용지수가 그러면 이거보다 더 늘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는 이 투표 자체가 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본투표 하신 분들은 거기 본인이 사인을 다 하니까 그래서 총 몇 명이 투표했는지도 어, 이 투표가 끝나면 다 투표자 수가 확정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투표자 수가 확정된 숫자와 투표 용지 수가 같아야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제대로 된 투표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제 큰 문제가 되죠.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사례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수개표 참관인들, 심지어 상대 후보 참관인들, 또 모든 후보의 참관인들이 다 있는 곳에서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